전 세계는 다양한 문화와 전통을 자랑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다양성이 빛나는 세계에서 가장 화려한 축제 TOP 10을 소개합니다. 10. 토마티나 축제, 스페인. 스페인 발렌시아에서 열리는 토마티나는 매년 수천 명이 참여하는 토마토 싸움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고유의 즐거움과 화합을 상징합니다. 9. 하롤드 페스티벌, 네덜란드. 네덜란드의 하롤드 페스티벌은 봄을 맞이하는 화려한 꽃 축제입니다. 튤립과 다양한 꽃들이 전시되며 색다른 경험을 선사합니다. 8. 삼바 카니발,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의 삼바 카니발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축제 중 하나로 열정적인 음악, 댄스, 그리고 화려한 의상이 특징입니다. 7. 디왈리 축제, 인도. 디왈리, 빛의 축제로도 알려진 이 행사는 인도 전역에서 기쁨과 행복을 나눕니다. 수천 개의 등불이 어둠을 밝히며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6. 알부르케르키 국제열기구 축제, 미국. 미국 뉴멕시코주에서 열리는 이 축제는 세계 최대의 열기구 행사입니다. 하늘을 수놓는 수백 개의 열기구는 장관을 이룹니다. 5. 하나미, 일본. 일본의 하나미는 벚꽃이 만개하는 시기에 열리는 축제로 아름다움과 덧없음의 상징입니다. 사람들은 벚꽃 아래에서 음식을 즐기며 봄을 기념합니다. 4. 마르디그라, 미국. 뉴올리언스의 마르디그라는 화려한 퍼레이드와 코스튬 파티로 유명합니다. 이 축제는 자유와 즐거움의 정신을 축하합니다. 3. 옥토버페스트, 독일. 뮌헨의 옥토버페스트는 세계에서 가장 큰 맥주 축제입니다. 독일의 전통음악, 음식, 그리고 맥주가 이 축제의 중심입니다. 2. 라 토마티나, 스페인. 다시 한번 스페인으로 돌아와 라 토마티나 축제를 강조합니다. 이 축제는 독특한 경험과 함께 친교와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1. 에딘버러 국제 페스티벌, 스코틀랜드. 마지막으로 에딘버러 국제 페스티벌은 예술, 음악, 연극, 그리고 댄스가 어우러진 세계적인 축제입니다. 이곳에서는 문화적 다양성과 창의성이 빛을 발합니다. 이처럼 세계 곳곳에서 열리는 축제들은 각 나라의 문화와 전통을 축하하며 우리에게 기쁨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축제에 참여하고 싶으신가요?